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극복기 건강편. 우리 한국 사람들 너무 일을 열심히 해서 바쁘게 움직이죠. 그죠? 예, 그래서 뭐 빨리병인가요? 무슨 병이죠?
빠르게 움직이는, 참는 걸 못하는 거죠.
아, 그런가요? 예. 이게 좋은 장점도 있지만 자칫하다가 어떻게 돼요?
발목이
삐끗합니다. 예, 특히 여성분들 하이힐 신으면, 그죠? 예, 굉장히 발목에 무리가 오죠. 그죠? 남자분들도 키높이 구두 신으면 발이 <laughs> 발목이 좀 그러실 텐데, 그죠?
<laughs> 네.
자, 그래서 우리 또 미인 선생님들이 준비했습니다.
네.
자, 한번 시작을, 예, 시범을 보여주시죠.
발목을 보시고요. 자, 이렇게 발목이 있을 때 여기가 계속 삐끗하다 보면 이쪽에 계속 무리가 가는데요.
치워드리죠.
일단 힘을 풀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힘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고 그다음에 앞으로 잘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봉숭아뼈 밑쪽을 이렇게 살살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문질러 주고 이 주변을 계속 마사지 돌려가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등도 이렇게 잘 눌러줍니다. 발등도 많이 안 만지는 부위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근육이 밑에서부터 올라타는 거기 때문에 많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마사지 해주고.
뭐 주무를 때 특별한 뭐 무슨 주의사항 같은 거 없습니까?
네, 근데 너무 살살 문질러 주기보다는 이게 피부가 빨개질 정도로 문질러 줘야 됩니다.
요령 같은 거? 아, 압박 느껴질 정도로.
네.
네.
네, 아플 정도로 이렇게 나왔을 때 하얘지잖아요. 이렇게 살이 이 정도까지 계속 문질러 줘야 돼요. 그래서 계속 발목 윗부분을 마사지 해주고 무릎 위부터 아래로 이런 식으로 계속 마사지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잘 풀게 됩니다. 네.
그러면 혼자 있을 때는 또 어떡하죠?
혼자 있을 때는
요새 싱글족들이 많이 있는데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죠?
혼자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발을 올려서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아래로 당겨주시고 이렇게 발등 여기 발 봉숭아뼈 쪽으로 계속 마사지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리를 올려서
잘 아시겠어요? 한 번 더 해드릴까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요.
<laughs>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이렇게 세 번 돌리고
세 번 돌리랍니다.
아래로 3초, 위로 3초, 그 다음에 봉숭아뼈 밑쪽이랑 주변을 마사지 해주시고 발등 마사지 해주시고 무릎 위부터 아래로 이렇게 뼈 사이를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뒤로 3초.
뼈가 기준입니다.
네.
뼈 사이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면은 많이 풀린다고 했어요.
완성.
반복적으로 하면.
네.
네, 여러분 혼자 사는 분이시든 같이 사는 분이시든 어찌됐든 간에 서둘러 일할 게 있으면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지만 어찌됐든 발목은
중요하다.
중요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